내가 댓글을 블라인드를 해주는 이유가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그래. 동영상 키워드에 검사 출신 변호사, 판사 출신 변호사라고 쓰면 변호사법 위반 아닌가요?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 보니까 로스쿨 출신 변호사네. 그 정도 실력과 가지고 있으면 내가 내 실력으로 충분히 발라버릴 수 있어. 소송, 형사, 민사, 거기에 너희들이 잘 못하는 추심, 내 짬밥만 봐도 내가 훨씬 더 오래 있었지. 그 정도 실력으로 하면 안 돼. 자, 내가 키워드 그렇게 올려놓으면은 검사 출신 변호사한테 당한 사람들 나한테 오지. 판사 출신 변호사한테 당한 사람들 나한테 와서 하소연하지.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여기에 대해서 나 검사 출신 변호사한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당했어요. 판사 출신 변호사한테 당했어요. 지가 무슨 뭐 어디에 있었대. 그런 사람한테 지금 당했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? 얘들이 진행하는 게 맞는 건가요? 판사를 잘 알아서 차 한잔 마시고 오겠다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? 네, 이런 답변 엄청나게 많이 해요. 물론 이런 내용을 자네도 상담을 하다 보면은 있겠지. 이게 변호사법하고 뭔 관계가 있지? 그리고 자네가 막 올려놓은 내용 등등을 봤는데 자네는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 법리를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착오의 개념도 잘 모르대. 착오의 개념을 잘 모를 수밖에 없어. 왜냐면 법리 공부를 안 하거든. 로스쿨 애들은 짧다는 거지. 그래서 로스쿨이 자네같이 한두 명 있는 로스쿨이 왜 다수의 로스쿨 애들을 욕을 먹이는 거야. 선량한 로스쿨 애들의 실력까지 의심받게 하지 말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해. 사법고시 있었으면 아예 변호사도 못했을 것 같네. 그 정도면은. 아이고, 바보탱이.